저희 먼저 인사를 좀 이렇게 한꺼번에 드리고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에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네, 안녕하세요. 와, 지금 사실 이 <laughs> 달캉스 여행이 티켓팅이 너무 어려워서 들어오신 분들이 사실 이제 들어오신 분보다 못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 여행을. 아마 감독님과 배우분들도 만나시면서 좀 약간 이렇게 에너지가 up되는 그런 기분 느끼실 텐데 먼저 인사를 관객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먼저.
안녕하세요. 문과 출신 과기부 장관 배우 조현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선우 역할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직 센터장 제국 역을 맡은 설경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 배우님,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과 만나게 됐는데 좀 지금 어떤 기분이신지.
여러분들이 오늘 첫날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과 출신 장관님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이제 그 한국 SF의 기원을 지금 한 단계 높여준다 말씀하셨는데 수치로 어느 정도 될까요?
문과 출신이라 제가 <laughs> 수치는 감히 잘 모르겠고요. 저 여러분들도 뭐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 많이 놀랐어요. 영화. 예, 제가 나와서가 아니라.
그게 원동력이 아닌가 이 영화에. 예.
네, 그럼 배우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 문구들이 많이 보이는데 감독님 말씀에 이어서 화답하는 문구가 더 문 덕분에 행복합니다. 들고 계세요. 네, 한번 들어주세요. 네. <laughs> 네. 감독님의 어떤 여러 노력들이.
그때는 제가 소시적에 좀 잘 나가가지고 이렇게 스케줄을 못 맞췄는데 영화가 딱 공개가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약이 올라서 감독님을 딱 만난 김에 예, 아, 너무 잘 봤고 저 좀 한번 써달라고 그렇게 한 게 그로부터 3년 후 17년 전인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아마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 하실 말씀. 네.
아니 저는 뭐 시간이 길지 않아가지고 얼마만큼 이렇게 말씀드릴 게 좀 있는데 그래도 한 가지만큼은 이 자리에서 뭐 말씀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멋진 소중한 인생을 사시잖아요.
아, 네, 네.
저도 감독으로서 이제 그런 인생을 살고 언젠가는 제가 그만둬야 될 텐데 여러 가지 이제 편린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끝날 때 맨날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난 누구하고 했을 때 가장 행복했나라는 생각을 분명히 저 자신에게 할 텐데 저는 정말 설경구 선배님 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와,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연기를 생각할 때 뭐 테크닉이 뭐 어쩌고 뭐 내면을 외면하고 외면을 내면하고 뭐 굉장히 연기학적인 스타니슬랍스키부터 굉장히 많은 연기론을 얘기하지만 저는 저렇게 훌륭하게 진심을 표현하시는 연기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꼭 제가 이제 이 말씀 부끄러워 드리지도 못하는데 하면서 내내 존경스러웠고 하면서 제가 쓴 제곡 이상의 제곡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저는 행복했습니다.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잠깐 지금 눈물 닦으신 거 맞으시죠?
아, 예.
눈물 닦으신 거 맞으시죠? 좀 전에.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저는 영화를 보면서 도경수 씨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기자간담회 때 저도 촬영장에서 되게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도경수 씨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날로 먹은 것 같습니다 했다가 어저께 기자 인터뷰를 하는데 그 얘기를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진짜 날로 먹었냐. 그래서 촬영할 때는 날로 먹은 것 같지 않은데 도경수 씨 이 고생하고 이 생존에 대한 몸부림 다시 용기 막 그게 보니까 고생도 말없이 감정부터 해서 몸 쓰임까지 그걸 보니까 제가 너무 부끄러웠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말이 나온 거다. 그래서 감독님이 제 말씀하시니까 제가 부끄러운 게 도경수 씨가 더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제가 부끄러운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감독님은 도경수 배우님과 두 작품을 같이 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영화에 대한 기대도 너무너무 높았고 몇 년 동안 기다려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영화를 1열에서 가장 먼저 관람하고 싶고 직접 확인하고 싶었던 사람은 도경수 배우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촬영 현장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스펙터클을 직접 목격하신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촬영할 때 당시에 아, 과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까라는 궁금증이 가장 컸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도 영화 본 이후에 정말 많이 놀랐거든요. 왜냐면 이거 내가 찍은 장면이 아닌데 라고 할 정도로 너무 많은 장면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근데 사실 영화를 보고 저도 제일 크게 느낀 건 아, 역시 진짜 김영하 감독님이시구나. 이거를 좀 크게 진짜 제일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감독님 왜 고개를 지금 절레절레 저으세요?
아니, 그 사실은 뭐 기술은 이게 뭐 이제 그 기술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건 뭐 우리 모두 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요. 우리 한국인이요. 저희 이제 덱스터라는 회사를 좀 말씀드리면 다 100% 한국인이거든요. 저희 도경수 군이 굉장히 위험을 저희 막 굉장히 말리고 뭐 이랬는데 본인이 좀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하면서 정말 몸을 완전히 불살라가지고 저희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열정, 영화에 대한 애정 그런 것들 또 아티스트가 다 보니까요. 어디까지 이 사람이 해줬는지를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 그래서 더 시너지를 내지 않았나.
네.
실제 찍은 것과 VFX가 도움 주는 것들이. 네.
네, 박수 한번 도경수 배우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도경수 배우님께 이 질문을 드려야겠네요.
네.
설경구 배우님은 정말 그러면은 도경수 배우님 보시기에 날로 먹었나요?
도경수 씨는 저를 현장에서 본 게 몇 번 없습니다.
촬영할 때 영화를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회상씬에 한 번, 그리고 엔딩에 한 번 이렇게 <laughs> 촬영하면서 정확히 고사 때 한 번 이렇게 영화 시작 전 그리고 중간 끝 이렇게 세 번을 마주친 것 같아요.
그쵸?
요새 많이 봅니다, 요새.
그리고 정말 웃긴 얘기는 영화를 모두 끝내고 모든 편집을 끝내고 영화 제작 발표회 때 김희애 선배님을 태어나서 처음 뵀어요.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이 참, 아니 근데 저도 영화 본 이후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좀 놀랐어요. 사실 말할 필요도 없는 이 사실 우리나라의 이 선배님이시라면 사실 제가 어떻게 그냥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마 옆에 두고 이런 표현을 다 못하실 거예요. 근데 도경수 배우님이 인터뷰 때도 너무 설경구 배우님 죄송합니다.
아, 네.
말이 막 나왔어요.
저도 그 무대 인사할 때 경수야 경수 할 때 경구야 경구야로 들렸다.
네. 네. 설경구 배우님에 대한 그 애정 그리고 존경 이런 것들을 너무 기회가 있을 때마다 표현을 해주시는데 막상 옆에서는 잘 못하고 있네요. 네, 알겠습니다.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이분은 신과 함께로 어떻게 보면은 천만 배우 타이틀이 붙은, 네, 조한철 배우님. 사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거의 이 정도면은 인생 영화를 함께한 감독님의 다음 작품, 5년 만의 작품에 또 같이 함께하게 되셨는데 그때 신과 함께 때도 염라대왕도
네. 이제 그런 모습이
네.
예, 그래서 사실 그런 모습 때문에 제가 연기는 조금 반대를 시키는 편이죠. 조금 뭐 신강캐 때부터 그런 모습이 평상시 모습이 있으니까. 그리고 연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희극 연기를 매우 잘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연기는 희극 연기를 잘하는 사람은 비극 연기는 무조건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공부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언젠가는 뭐 제 작품이 됐든 다음 작품이 됐든 멋진 정극 연기도 더 많이 보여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문과 출신 중 가장 지적인 배우, 네, 조한철 배우님에 대해서 감독님의 코멘트를 들었고요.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거 당당하게 보려면 역시나 네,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들 막 문과 출신임을 막 이렇게 밝혔는데 홍승 그토록 보고 싶었던 설경구 배우의 눈을 보면서 연기를 하셨어요. 대면 연기.
저요?
네.
좀 어떠셨나요?
대면 연기, 네, 대면 연기 못했는데?
예? 아니요.
좀 이해를 못하고
설경구 배우님.
아,
계세요.
네네네.
선배님이랑,
제가 하고 싶었던. 네네.
네. 네.
네네네.
홍승희 씨 이해를.
그쵸. 두 분은 네, 대면을 못했죠. 근데 도경수 배우님이 그토록 탐냈던 네, 설경구 배우님과의 그 다이다이 씬이 계속 있었는데 어떠셨는지 네, 같이 연기하시면서.
네네네. 네, 네, 네네. 저는 역시 선배님이랑 같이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건, 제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네, 그냥 선배님을 보고 <laughs> 선배님이랑 같이 호흡을 맞추면 내가 무언가를 할 필요는 없겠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고요.
네. 네.
그리고 안 그래도 예전부터 되게 존경하던 선배님이셨는데 항상 뭔가 문득문득 현장에서 어? 진짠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진짜로 내가 <laughs> 이게 실제인가? 이런 생각이 가끔 이렇게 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네, 알겠습니다. 그 도경수 배우님 더 고립감을 또 여기서도 느끼게 되네요.
네, 저도 경수와 비슷하게 예, 형님하고 같이 촬영을 했지만 형님은 제 눈을 한 번도 봐주지 않았어요.
네, 촬영 때처럼. 네. 네.
<laughs> 그림자 그 장관을 너무 무시하셔서 <laughs> 예전에 또 한 작품을 제가 영화 데뷔작이 형님하고 박하사탕을 했어요.
박하사탕 같아요.
그때도 형님은 저를 보지 않으셨어요.
누가 설경구 배우의 눈빛을 차지하는가 약간 이런 구도가 되긴 했는데 도경수 배우님 그 고립감 때문에 굉장히 좀 연기를 하실 때도 힘드셨죠?
네. 일단 너무 부럽습니다.
네.
뭐 사실 저는 촬영장에서 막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저는 감독님이랑 사실 계속 붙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과 함께 때는 사실 제가 감독님이랑 작품을 이제 할 때는 그렇게 많이 이렇게 뵙지는 못했는데, 많이 보지 못했는데 엄청 오래 알던 사이처럼 그렇게 금방 약간 가까워지는 느낌을 느꼈었는데, 이번에 작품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서 감독님이랑 정말 많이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감독님이랑 친해졌고, 그리고 좀 감정의 교류를 엄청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랑. 그리고 제가 혼자 찍으면서 좀 아쉬웠던 건 확실히 선배님이랑 같이 못한 것들이. 그래서 저는 만약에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경수 선배님이랑 작품에서 만난다면 어떻게든 눈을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무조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선배님.
아니요, 어제 그 기자 인터뷰할 때 다른 기자분이 도경수 씨 인터뷰하고 저한테 왔었는데 도경수 씨가 했던 말을 저한테 전화하셨는데 제가 원하면 같이 꼭 하겠다고.
네. 네.
그래서 내가 아까 이동하면서도 너나 내가 그 녹음했어. 너 약속 지켜야 된다.
네.
그러면서 왔습니다.
실은 어제 저한테도 그 얘기를 도경수 배우가 하셨어요. 여러분 찬성하시는 거죠? 네. 당연히 수치로 따지면 100%. 네. 그러면은 두 분의 눈빛 연기를 기대를 하면서 저희 여러분들께도 제가 마이크를 드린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들께는 굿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배우분들 감독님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굿즈도 받아가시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어나신 분, 네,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혹시 도경수 배우님께 물어보고 싶은데요.
네.
마지막에 드론을 매달고 뛰어내렸을 때 무슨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좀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감독님 그게 어느 정도 높이였었죠? 제가 뛰어내렸던 게?
글쎄, 한 5m 되나요?
와이어를 달고 우주복을 입고 진짜 아무것도 없이 뛰어내리면 안 됩니다.
달고.
네. 근데도 이제 사실 오금이 저렸었어요. 왜냐면은 정말 체감상 진짜 높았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뛰어서 땅바닥에 닿기 전에 와이어를 당겨주시는 약간 번지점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10m요? 네네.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우와 이거를 진짜 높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고소공포증은 없는데
네.
짜릿짜릿하더라고요, 진짜로.
그 정도 높이면은 고소공포증이 없어도 두려운.
네.
네.
그래서 진짜 없는데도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높아서, 근데 저는 또 그걸 한 세네 번, 다섯 번을 뛴 것 같은데 뛰면 뛸수록 재밌더라고요, 그게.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마루도 같이 이렇게 뛰었는데 그게 그렇게 탄생된 어디 계시죠? 네, 그게 그렇게 탄생된 장면이었습니다.
감독님, 사실 그 신감기 때는 그 관심병사 감정의 어떤 그런 것들을 너무나 잘 포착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짧은 등장에도. 근데 지금은 정말 몸을, 도경수 배우의 몸을 지금 정말 잘 쓰셨어요.
뭐 아시겠지만 저는 저렇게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사람인지 몰랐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아까도 기술적인 부분하고 좀 접목시켜서 설명드렸는데 도경수 군이 조금만 더 해주면 해줄수록 CG는 훨씬 좋아져요. 일단 일도 줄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함수 관계가 있는데 뭐 요새는 자기가 잘 안 하려 그러거든요. 배우들이 조금만 위험하면은 몸도 많이 사리고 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또 그게 더 큰 사고 때문에 뒤에 촬영을 못 하기 때문에. 근데 저렇게 모르겠어요. 저 열정으로 보고 있는데 너무나 너무나 매 순간 매 순간에 열정이 있고 뭐든지 더 한 번 더 해보려고 하고 그 태도나 작업, 그러니까 작업에 임하는 태도를 이렇게 보면 그 누구도, 저 말고도 이제 주연을 굉장히 일찍 하셨잖아요. 그 스윙키스라는 영화에도 했었고 뭐 그 전작들도 있는데 이게 감독님들이 왜 저 친구를 저렇게 예뻐하고 사랑하는지, 예, 아마 그런 작업에 임하는, 그러니까 연기를 임하는 태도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예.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더 문 찍으시면서 감독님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셨던, 그래서 당연히 밥도 가장 같이 많이 먹었던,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분위기들이 더 친밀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느낌들이 답변 하나하나에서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러면은 질문, 아, 네. <laughs> 말이 끝나기 전에 많은 분이 드셨는데 이번에는 네, 최병
찍어서 응급처치를 했었잖아요. 실제로 경수 배우님이라면 그 상황에서 스테인플로로 찍어서 응급처치를 하실 건지 아니면 그 고통이 두려워서 그냥 두실 건지 궁금해졌습니다.
아, 어렵다.
절대 스테이플러로 찍을 용기가 없습니다. 저는 그 위에 거즈를 대고 붕대를 감지 그거를 스테이플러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네.
굉장히 감독님 되게 아, 네. 더 문. 네.
저 도경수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설경구 배우님이 드렸는데. 네네.
아, 그러면 두 분께 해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먼저 네, 네.
가장 연기하기 힘드셨던 장면이 있나요?
아.
아, 저요?
네, 도경수 배우님 먼저 네, 드릴게요.
아, 두 분 다.
가장 연기하기 힘들었던 부분들은 사실 감정씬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의 죽음이라든지 그런 어떤 극한의 좀 힘듦이 느껴지는 그런 어떤 감정씬들 촬영할 때가 가장 좀 난이도가 좀 높았지 않았나 싶은 게, 저는 그러니까 제가 공감이 안 되면 사실 그게 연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현장에서 이성민 선배님도 사실 두 번밖에 못 뵙고 저희 아버지신 아버지신데 그거를 아버지라고 생각을 하고 슬퍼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저도 감정씬이죠. 뭐. 예, 감정씬은 뭐 늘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네.
끝.
네. 네. 정말 이 영화는 감정에 어떻게 보면 우는 장면 있으시잖아요.
네네네네.
도킹 실패하고 나서 그런 장면들의 감정이 찍을 때는 배우는 더 긴장하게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본능적으로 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 기억도 조금 끄집어내 주신다면.
네네네네. 네. 네네. 확실히 그냥 그 순간에 좀 충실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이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하고 좀 집중을 해서 그 감정에 그냥 계속 확 들어가려고 충실하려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정씬을 보여주신 두 분께 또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질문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제발, <laughs> 잠깐만. 그러면 조한철 배우님께 그 선택권을 안 드리고 제발 하신 분으로 이쪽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괜찮겠죠? 배우님?
네, 네.
네네네. 네, 첫 번째 줄 관객분.
아,
이제 곧 영화를
적어 오셨군요. 네.
수많은 관객들이 많이 볼 텐데 유심히 봐줬으면 하는 장면이나 당부하고 약간 뭔가 죄송해요. 유심히 봐줬으면 장면을 고생을 엄청 많이 해도 살벌하게 잘생기신 경수 배우님께 <laughs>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얘기하면 안 될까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살벌하게 잘생기셔서 다들 얘기해 주셨어요.
네. 약간 진심이 없는 것 같아요. 잠깐만, 그러면은 잘생기신 배우님들 순서대로 조금씩 들어보죠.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제 장면보다는 사실 도경수 씨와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관객분들.
와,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가장 잘생긴 배우님이 지금 네, 한 장면을 도경수 배우님의 장면을 뽑아주셨는데요.
자, 그다음에 이제 병보가 해야 될 것 같다.
네.
네, 제가 할까요?
두 번째?
네, 두 번째.
네. 네, 두 번째로 잘생기신 네, 최병모 배우님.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랬어요. 저기 사실은 너무 이뻐가지고 좀 마루를 좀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세 번째로 잘생긴 네, 김용화 감독님께서 네,
그 영화를 만들 때는 뭐 항상 다음에 볼 때 영화가 좀 덜 창피하기는 그런 목적으로 했고 몇 씬을 쓰고 연출하고 합니다. 근데 이번 영화는 그래도 저한테 주어진 시간도 좀 많은 편이었고 그 장면이 제일 감정적으로 좋고 아끼는 장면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달까지 오시느라 이렇게 고생을 하셨는데 네, 오늘만 날은 아니니까 저희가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좀 홍순희 배우님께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되게 좋은 신호가 들어왔어요. 질문을 조금 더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네. 예, 제 말이 통하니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네, 조한철 배우님.
예, 저기 99 이렇게 흔들고 계신 분.
99.
네.
네, 네, 세 번째 줄. 관객분.
세 번째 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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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른쪽, 네.
앞으로 더 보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결국에는 그 선우의 귀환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매달리는 이유는 그 희망을 찾으려는, 그 희망은 감독님 진짜 지옥에 가서 또 찾았던 희망이시잖아요.
그래서 사람 한 명 한 명은 되게 불완전한 존재고 그래서 완벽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저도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용기를 얻은 것도 약간 그런 면에서 용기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용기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고 또 올여름 더문과 꼭 함께해야 된다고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laughs>
네. 이과 출신이 말을 참 잘하네요. 네. 철학적으로. 네, 알겠습니다. 최병모 배우님.
아, 예. 저는 처음에 그 시사회를 보고서 뭐 다른 것보다도 좀 그 외로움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이렇게 스스로가 소백산에 가서 갇힌 외로움도 있고 또 달에 혼자 의도치 않게 있었던 외로움도 있고, 근데 어디에 있든 혼자는 아닌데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네 잘못이 아니야. 괜찮습니다. 괜찮다고 여러분 모두한테 너 괜찮아, 잘하고 있어. 혼자가 아니야. 이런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어요. 그게 되게 좀 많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그런 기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아, 세상 영화 속에서 빌런이 이런 얘기 하니까 너무, 네, 약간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와닿네요. 네. 조한철 배우님.
예, 뭐 작품 주제와 관련된 얘기는 뭐 이미 다 잘 계속 같이 촬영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많이 나오죠. 몇십 명이. 저희 센터 직원 친구들. 근데 그 친구들을 요새 이런저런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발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N차 관람 하시면 이 친구 저기 나왔는데? 뭐 이런 게 이제 발견이 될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또 어떤 후배들한테 어떤 희망을 갖게 되는, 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서 저는 예, 우리 영화가 그 친구들을 너무 멋있게 잘 담고 있어서 그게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와, 네. 아, 역시 지적인 발언이십니다. <laughs> 네, 도경수 배우님.
저도 마찬가지로 영화를 보고 용기와 희망, 진짜 위로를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감정을 그러니까 공감을 이렇게 권해드릴 수는 없지만 당연히 근데 약간 저와 그런 어떤 감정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서 영화를 보시고 조금이라도 진짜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모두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할 때도 있고 사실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고 한데 영화를 보시고 그거를 조금 한번 선우처럼 그리고 우주센터의 모두처럼 극복을 해나가는 생각을 한 번만이라도 하시게 된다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이 영화 좋게 봐주시고 그리고 더 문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달 착륙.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성공했다면 더 세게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저는 좀 현실적으로